국에 이것 넣으면 혈관이 막힙니다. 매일 먹는 따뜻한 국, 혹시 이 세 가지를 넣어서 드시나요? 오십 대 이후라면 당장 멈춰야 합니다. 국탕에 넣으면 혈관 건강을 해치는 재료 세 가지 궁금하신가요? 화면을 두 번 태 바로 정답이 공개됩니다. 첫 번째, 액상조미료. 액상조미료에는 나트륨과 화학 성분이 많아 혈압을 급격히 올리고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. 질병관리청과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나트륨을 많이 섭취할수록 고혈압과 심뇌혈관 질환 위험이 크게 증가한다고 합니다. 액상조미료에는 바로 이 나트륨이 다량 들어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. 두 번째, 어묵. 따뜻한 국에 넣으면 감칠맛을 더하지만 튀김 공정을 거친 어묵은 정제탄수화물과 함께 혈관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줍니다. 식약처에서도 튀긴 가공식품과 정제탄수화물을 과다 섭취할 경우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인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당면. 국물에 넣어 먹는 당면은 주로 감자 전분으로 만들어집니다. 정제된 탄수화물 덩어리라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대한당뇨병학회는 정제탄수화물이 혈당을 급격히 올려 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.